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명륜진사갈비가 얼마 전에 리뉴얼했습니다. 인테리어가 좀 더 고급스러워진 것 같고요. 가격은 조금 올랐어요. 점심 저녁 관계없이 18,900원인데요. 사실 며칠 전에 명륜진사갈비 가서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다 먹고 나서 갈비 먹었다고 롤스로이스도 태워주셨는데요. 그건 이제 이따가 또 재밌는 얘기로 한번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들 들으면서 보니까 좀 더 다채로워지고 뭐 튀김 음식도 있고 떡볶이도 있고 먹을 게 더 많아진 것 같아요. 한번 담아볼게요. 기본으로 삼겹살 두 덩이, 생등갈비, 프렌치렉이라고 양념 돼지갈비 이렇게 담아서 갈게요. 김말이, 고구마튀김, 감자튀김, 잡채, 청포묵, 여기까지만. 며칠 전에 갔던 곳과 거의 구성이 같아요. 프랜차이즈 중에 전바점이 심한 곳이 있거든요. 여기는 구성이 거의 같고, 다른 점이라면 거기는 이제 참숯, 여기는 성형숯, 이 정도 차이인 것 같아요. 요거 하나 먹어봅시다. 고구마 튀김 맛있네. 떡볶이. 식감 쫄깃한 밀떡볶이. 떡볶이 딱 초등학교 앞 떡볶이 스타일. 맛있어요. 잡채 맛있네. 고기는 없지만 채소 많이 들어가고 참기름 고소하게 넣어서 잡채도 아주 맛있습니다. 고기는 미국산 고기를 쓰고 있고요. 삼겹살입니다. 이 삼겹살 안에 연골이 없죠. 물렁뼈, 오돌뼈가 없으면 조금 뒤쪽 삼겹살이라고 보시면 돼요. 미추리라고도 하는데 약간 뒷다리 쪽에 가까운 삼겹살. 그러면 앞쪽 삼겹살과 뒤쪽 삼겹살의 차이는 뒤쪽 삼겹살에 기름이 조금 적고 조금 뻣뻣한 식감이 있는데요. 아예 다리 쪽 아니면 뭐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French rack이라고 하는 거. French rack이라는 게 뼈갈비라고 하죠. 등갈비, 등심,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돈마호크, 네, 그겁니다. 숯 위에다가 바로 굽기 때문에 양념 안 된 거 먼저 굽겠습니다. 삼겹살 먹어볼게요. 후추 소금 살짝 찍어서. 기름 고소하고요. 조금만 더 고소하면 좀 느끼하겠어요. 맛있는데 제가 고기를 조금 덜 익혔거든요. 빨간 부분 살짝 보이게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 고기는 완전히 익히면 식감이 좀 질길 것 같아서 돼지고기 빨간 부분 있으면 안 드시는 분도 계시지만 제 생각으로는 빨간 부분 조금 있어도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 삼겹살 퀄리티는 일반적으로 무한리필에서 만날 수 있는 그 정도 고기 퀄리티. 잘 구우면 맛있고 못 구우면은 특히 더 좀 뻣뻣해지고 맛없어지는 퀄리티. 고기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잘 다뤄야 되는 고기인데요. 똑같은 고기라도 그냥 철판에 구워서 먹었으면 이 맛 이 향이 안 날 것 같은데요. 불향을 가득 입히다 보니까 더 맛있게 느껴지거든요. 삼겹살을 크게 잘라서 입 한가득 넣고 씹는 걸 좋아해서 크게 잘라봤는데요. 크게 자르니까 조금 좀 질깁니다. 고기를 조금 잘게 잘라야 훨씬 식감이 좋을 것 같아요. 뼈등심.
고기는 냄새 안 나고 담백하고 맛있어요. 운동할 때 많이 먹고 싶은 기름기 적은 부위, 좀 질기긴 하지만 계속 씹으니까 담백하고 고소합니다. 더 맛있는 이유가 있었어. 소금이 맛소금이야. <laughs> 제가 명륜진사갈비 먹고 롤스로이스 탄 얘기 잠깐 하겠습니다. 저희 사무실 근처에 있는 명륜진사갈비에서 먹고 있는데요. 사장님께서 차 가지고 오신 분 그러시는 거예요. 집에 데려다 주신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가 들어봤더니 그날 하루 명륜진사갈비를 드신 분에 한해서 롤스로이스로 집까지 태워다 준다는 거예요. 그 롤스로이스가 6억 5천짜리랍니다. 제 회사까지 한 2km 정도 되는데 혼자 딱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타고 오는데 괜찮던데? 차 좋은데요? 근데 한 가지 느낀 점은 롤스로이스는 밖에서 볼 때 더 멋있다. 어쨌든 좋은 차로 바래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프렌치 rack이라고 하는 뼈등심, 돈마호크 뼈등심 프렌치 렉 이름이 많아가지고 확실히 뼈 쪽에 붙은 고기는 기름지고 맛있네요. 이건 갈비 느낌 제대로 난다. 고기에서 돼지 잡내 없어요. 그리고 이 숯창을 입히니까 더 맛있고요. 갈비입니다. 부위는 갈비가 아니고 목전지죠. 명륜진사갈비에서 이름은 갈비인데 갈비 부위가 100% 아니어서 문제가 된 적이 있죠. 대법원 판결까지 갔더라고요. 갈비라는 게 그 갈비에 식용 본드를 붙여가지고 다른 부위를 붙여도 갈비라고 해야 된다. 간장에다 재운 다음에 숯불에 구워 먹는 이 조리 방식을 갈비라고 한다. 그래서 이것도 갈비라고 할 수도 있다. 그런 판결도 나오고 그랬는데요. 어쨌든 써있기는 갈비와 등심을 같이 사용한다. 이걸 표기하는 걸로다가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갈비구이는 잘 잘라지네요. 윤기도 좋고 맛있겠다. 큼직하게 먹읍시다. 운동부 스타일로다가. 양념 단짠하고 맛있어요. 냉동 떡갈비, 너비아니, 그 양념, 입에 착 붙는 양념. 맛있네요. 기름 좀 붙어있는 부분이 훨씬 고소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간장 물련 양념에 재워서 숯불에 구워 먹으면 고기는 다 맛있죠. 갈비 부위면 더 맛있겠지만 목전지라도 양념 잘해서 숯불에 구우니까 아쉽지 않게 맛있습니다. 깻잎절임도 이거 별미네요. 이거 갈비 부위가 아닌 건 좀 아쉽지만 맛있어요. 채소랑 같이 먹으니까 갈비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돼지 껍데기, 매운 닭갈비, 무한리필 이용시간은 평일 2시간, 주말 공휴일은 100분, 1시간 40분. 그리고 여기 재밌는 게 있어요. 돼지갈비 맛있게 먹는 법. 고기를 살짝 태워서 먹는다. 2번은 가급적 타지 않도록 수시로 뒤집는다. <laughs> 살짝 태워서 먹어야 되는데 가급적 타지 않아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대충 철저히 하란 얘기예요. 돼지고기는 미국산, 그리고 닭고기는 브라질산. 여기는 빵하고 밥이 있어요. 빵을 구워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구워서 고기 끼워서 먹어도 되고, 이 딸기잼 발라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릴에 고기 기름이 묻어서 빵에서 고기 냄새가 나. 청양고추도 구워볼까? 돼지 껍데기는 양념이 거의 안 돼 있습니다. 간장 양념을 했지만 간장 향이 진하지 않아요. 그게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아요. 구운 청양고추. 달아, 달아. 달아. 먹어봐. 매운맛이 많이 사라졌어요. 달아. 사실 매운맛은 그대로야. <laughs> 오, 맵다. 닭갈비 색상 괜찮죠? 매콤한 숯불 닭갈비 향이 제대로 납니다. 육질도 부드럽고 양념도 매콤하고 맛있는데요. 너무 달지 않아서 좋고요. 맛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똑같은 재료를 그냥 철판에다 굽는 것보다는 이 숯불에다 구우니까 훨씬 맛있어져요. 리뉴얼된 명륜진사갈비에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만족스러웠던 건요, 고기예요. 저렴한 가격에 여러 종류 고기를 숯불에 구워 먹으니까 맛있었고요. 아쉬웠던 점 역시 고기입니다. 조금만 오버쿡이 되면 좀 뻣뻣해지는 특성이 있는 고기들도 있어서 신경을 써서 드셔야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돼지고기를 조금 덜 구워서 먹는 것도 방법인데요. 그렇게 먹으면 좀 더 부드럽더라고요. 이렇다 저렇다 해도 18,900원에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건 가성비는 최고라고 할 수밖에 없겠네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